오늘은 새로운 시리즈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안 그래도 제가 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제가 무자막 시청이 얼마나 중요한지 매번 설명하지만 재밌는 콘텐츠를 찾는데 아마 제일 어려운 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뭐 제가 영어 원어민이라서 제가 봤던 영화 중에 혹은 봤던 시리즈 중에 뭐 드라마든 뭐 시리즈든 똑같은 말이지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추천할 만한 그런 영화, 그런 시리즈를 소개하려고 해요. 물론 제가 어릴 때부터 미국 영화 엄청 많이 봐왔기 때문에 제가 사실 추천해드릴 만한 영화가 꽤 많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아, 뭐가 뭐 재밌는 거 있는지 없는지 이런 고민이 빠질 때는 이 시리즈를 보시고 그냥 간단하게 추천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이제 뭐 스포를 피해야 되거나 아니면 완전 그냥 알려주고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먼저 설명하고 혹은 이 시리즈에서 뭐가 있었으면 좋겠는지 그리고 무엇을 뺐으면 좋겠는지 이거 댓글란에 알려주세요. 네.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크리스마스, 뭐 미국에서는 크리스마스 뭐 시절이라서 제가 첫 번째로 이제 추천하고픈 영화가 바로 How the Grinch Stole Christmas이에요. 이 영화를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는 사실상 물론 가족 영화인데 더 그린치라는 캐릭터가 사실 크리스마스를 완전 싫어하는 이 약간 괴물 같은 캐릭터를 바탕으로 한 크리스마스 영화인데 이 사람이 뭐 일단 그린치는 짐 캐리라는 코미디언이 이 역할을 이제 맡았는데 완전 재밌게 볼 수 있어요. 사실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든 이 영화를 많이 좋아할 거예요. 사실 미국 친구들한테 이제 물어보시면 The Grinch 이제 뭐 재밌는지 물어보면 거의 99%는 완전 재밌고 완전 좋아하는 영화다라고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린아이여도 혹은 뭐 성인이어도 누구든 재밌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해요. 짐 캐리가 워낙 너무 웃겨가지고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이야기는 이 그린치라는 캐릭터가 크리스마스를 싫어해가지고 어떻게 이 여기 시민들의 크리스마스를 훔칠 수 있는지 이런 이야기예요, 사실. 근데 이 이야기는 예전부터 나왔던 이야기지만 미국에서는 뭐 70년대에 나온 그런 뭐 Dr. Seuss 어떤 작가, 그 어린애들을 위한 그 동화가가 이 이야기를 먼저 냈고 그 다음에 그게 애니메이션으로 나왔고 70년대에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제 이 버전, 짐 캐리의 The Grinch 이 버전이 아마 제일 인기가 많을 거예요.
그냥 너무 웃겨가지고, 너무 웃겨가지고 이상하고 신기하고 약간 이 세계의 그런 배경이 있어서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는 어떤 영화를 추천할 때는 제가 그 이야기를 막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어떤 식으로 설명하는 게 좋은지 댓글란에 알려주세요. 왜냐면은 저도 알아요. 뭐 스포를 당하는 게 많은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저는 사실 은근히 스포를 당하는 게 좋아요. 스포를 들어도 영화를 재밌게 볼 수 있거나 뭐 콘텐츠를 재밌게 볼 수 있는 사람이지만 모두가 그렇지 않아서 뭐 여러분들의 의견을 먼저 들어야 되니까 앞으로는 이런 추천 같은 콘텐츠 엄청 많이 이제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콘텐츠는 사실 제가 장기적으로 많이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는 매일 영화를 봐요. 뭐 예를 들어서 지난 2주 만안에 미국 영화 3편 봤어요. 이미 가족이랑 친구랑 동생이랑 우리가 이제 어릴 때부터 영화를 많이 이제 보는 그런 가족 그런 문화가 우리한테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국 영화도 많이 봤어요. 근데 어쨌든 네, 먼저 The Grinch 짐 캐리 버전 이제 먼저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이 작품이 뭐 넷플에서 나올 수도 있고 애플 TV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어디 사는지에 따라 이 영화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 아래 링크를 확인하시면 재밌는 콘텐츠를 찾는 법 이 영상을 보시면 쉽게 어디 살고 있든 상관없이 모든 이제 영상, 모든 영화, 모든 시리즈를 쉽게 찾을 수 있는 그런 안내문 같은 영상이에요. 그리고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존쌤의 언어습득법 로드맵 그리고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어서 그것도 마찬가지로 아래 링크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다음 추천은 뭐 이번 겨울에는 이런 크리스마스 같은 추천을 많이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해요. 근데 댓글란 그냥 막 알려주세요. 네. 네. 좋은 하루 되세요.